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스타 김시인입니다. 아이고, 예, 예. 어유, 김스타 김시인 기분이 좋다고요. 아이고, 저는 기분 항상 좋습니다. 아유, 근데 옷이 뭐 이래요? 아, 예. 제가 좀 몸이 안 좋아가지고요. 병원에 와 있어요. 아, 예, 예. 아, 예. 아주 제가 재밌는 이야기를 좀 들려드릴게요. 시청자 여러분. 어떤 이야기냐고요? 아, 예, 예. 아, 옛날에 선생님한테 들은 이야기인데요. 옛날 옛날에 옛날에는 예, 예, 여자가 아기를 놓으면은 청년집에 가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남편하고 예, 가면서 겪, 이걸 이제 선생님한테 들었는데 아직도 그 이야기가 잊어버리지 않고 있어가지고 그 재밌는 에피소드를 제가 이야기할까 합니다. 아, 옛날 옛날에 아주 옛날 옛날에요. 예, 저 남편하고 아내하고 예, 징, 이거 아기를 놓고 나서 출산을 하고 나서 예, 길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예, 예, 아내는 남편이 오는 줄 알고 그냥 뚜벅뚜벅 걸어가고 남편하고 같이 걸어가고 있었어요. 남편은 뒤에 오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남편은 소피가 미뤄봐가지고 예, 나중에 왔습니다. 나중에 소피 미루고 이렇게 예, 예 하는데 아내는 뒤에 남편이 오는 줄 알고 예, 계속 걸어가고 있었죠. 뒤에는 마침 스님이 마침 예, 예, 아내의 뒤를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내는 뒤에 남편인 줄 알고 이런 말을 했어요. 어떤 말을 했냐고요? 아, 예. 당신 방구 꽃이지 하고 이런 말을 또 재미있게 했습니다. 당신 방구 꽃이지. 그러니까 뒤에 남편인 줄 알고 그렇게 말을 했지요. 그런데 뒤에 스님이 하시는 말씀이 더 가관입니다. 당신 방구 꽃이지 그랬으니까 스님은 하신 말, 말씀이요. 당신 방, 당신 방구 볶았어 그러는 거답니다. 또 당신 방구 볶았어 그러네요. 아유, 안 웃으세요? <laughs> 아이고, 제가 웃었는가요? 아이고, 예. 어, 아내가 당신 방구 꽃이지 그러니까요. 스님이 하실 말씀이 당신 방구 볶았어 그럽니다. 여러분, 아직도 안 웃으신 분이 계시다고요? 아직 이해가 좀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리바이벌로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아내가 뒤에 남편이 오시, 오, 온 줄 알고 예, 남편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 당신 방구 꽃이지 그러니까 예, 예. 예, 또 스님이 하시는 말이 무슨 말을 했을게요? 당신 방구 꽃이지 그러니까 당신 방구 볶았어 그런 말을 하는 거라요. 아이고, 이제 이해가 갔어요. 아직도 이해가 안 가신 분이 계시다고요?
아, 예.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아주 우스운 겁니다. 우스운, 아직 이해가 안 되신 분은, 이해가 되신 분은 지금 웃으셔도 되고요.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한 십 분 뒤에 웃어도 생각이 나실 거예요. 아, 예, 요, 요런 에피소드 재밌는 이야기를 앞으로 이렇게 재밌게 또 김스타 김신하고 이렇게, 예, 꾸며나갈까 합니다. 여러분, 또 다음 시간에 안녕.